자, 엘렌베르크 강습전 시작합니다. 자, 저희는 top tier 중전 세 명의, 아, 중형 세대에 비해서 적팀은 두 대 중전. 자, 픽이 상당히 안 좋아요, 이거. 안 좋은 이유는 저희가 강습 공격을 맡음에도 불구하고 아, 적팀의 중전이 너무 많습니다. 음, 이기기 힘들어요. 픽만 봐서는. 한쪽 라인을 개, 올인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런 픽 같은 경우엔? 두 자리 맞는 것보다 한쪽에 확실히 올인, 올인해가지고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얘는 부각성 여기는 못 가요. 일단 저, 저랑 억세플님은 이쪽으로 빠지고요. 자, 눈가리님 어디로 가시려고? 자, 이게 판단이 맞을지 틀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올인하기에는 너무 많은 아군이 오른쪽으로 갔고요. 일단 평상시대로 해야 전투가 되겠는데 힘들 것 같아요. 어떻게 게임을 해나가야 될까요? 솔직히 감도 안 와요. 어. 잠깐만요. 억세플님 멈추셔가지고 지금 여기 얘는 저격할 수 있는 전차는 아니거든요. 좀 인파이팅 해야 되는 전차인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 내가 할 게 없어요. 오히려 오른쪽에 좀 이러고 있다가 이쪽에서 접근한 전차가 돼줘야지. 그렇다고, 그렇다고 여기 지금 숙, 승륙 하나 보인다고 이렇게 개도를 하는 것도 안 되거든요. 얘는 중앙에 지금 시야 볼 수 있는 전차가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도 없는 것도 안 좋아요. 하나 정도 있어야 주는데 그 역할을 내가 하기에도 좀 위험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이 돼요. 나 판터 여기까지 왔으니까 나도 가, 가져야 되거든요. 일단 여긴 전차는 없어요. 티팔 아니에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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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러 일러 더 확실히 <laughs> 잘 걸렸다. 엠십이. 그 근거리에서 날 쏘면 어떡하니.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이상.
자, 머리는 단단한 친구야 그래도. 자, 티팔 프로토타입은 안되죠. 네, 얘가, 얘는 들어가줘야 되고요. 넌 들어가줘. 오케이. 자, 삼사이가 개도라기 때문에 지금 이런 순간에 이 티팔 프로토타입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딴 애도 몰라도 얘는 잡아줘야 돼요.
부각이, 부각이, 아우, 힘들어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박아 죽이고요. 얘 박아 죽이고, 그 다음에 티거, 그냥, 네, 이거, 아, 이 판 사 판 해보려고 했는데, 이 판 사 판 해보기에는 좀 손실이 있어요.
불가능.
오케이.
표적 처리 확인.
자, 표적 처리 확인.
궤도 손상.
자, 일스.
교전 허가 바랍니다. 성공.
자, 뚫은, 뚫긴 뚫었어요.
표적 상실.
자, 저거, 아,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숭늉이죠? 자, 삼, 사이가 죽게 놔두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삼, 사이 죽었죠? 이거 박을까요? 박을까? 박는 게 편할 것 같기도 한데. 아, 못 죽였어요. 못 죽였어. 못 죽였어. 오케이. 자, 일단 저희 소대는 전부 다 살아남았고요. 그리고 오른쪽 팀도 전면 안 됐습니다. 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여태까지 모든, 제가 다뤄본 모든 전차 하면서 제 부각으로 고통스러웠던 게 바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떼 삼사삼입니다. 이 얘가 진짜 부각이 고통스러워요. 제가 여태까지 얘, 얘 말고는 제가 부각 때문에 뭐 부각 어쩌고저쩌고 하, 말을 한 적이 없었는데 얘 때문에 부각이란 말이 나왔어요. 진짜. 그 정도로 얘는 안 좋습니다. 자, 일단은 궤도를 하는데 사실 궤도에서 지금 죽어도 괜-, 가장 괜찮은 전차는 나예요. 억세플님이 죽는 것보단 내가 죽는 게 제일 낫고. 자, 근데 양보 안 하죠? 그냥 서로 서로 궤도로 해서 먼저 죽으려고 <laughs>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피했죠? 자, 그냥 궤도해도 돼요, 이거? 아니면 옆으로 뺄까요? 지금 눈가리님 앞으로 가시는데? 뒤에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네, 뒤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네, 뒤 보고 있는 거죠? 한 번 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자, 뭐 원하는 바는 아니었지만 저격하는 꼴이 돼버렸어요. 자, 저 수이로이는 처치해야 됩니다. 자, 처치했죠? 자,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대로 아군이 승리하는 것 같네요. 오케이, 이 판 아마 한 사 등 했을 거예요. 사 등에 경험치 한 칠백 정도 예상해봅니다. 이거 궤도랑 떼 삼사이가 너무 활로를 잘 열어줘가지고 제가 좀 삐거 먹었어요. 사 등에 칠백 좀 생각했는데, 자, 오 등에 칠백팔십이네요. 아군이 전체적으로 지금 기여도가 높았다는 거죠. 억세플님과 눈가리님이 일, 이 등 먹으시면서 게임 종료됩니다. 수고하셨어요.